채연아, 너지?
응!
언니.
너 블랙 셰프랑 친구지?
언니 이제 우리한테 말할 때 됐어요.
어.
그러고 보니까 언니가 그럼 블랙셰프 친구라고 하는 거 아니야? 또
아니야, 이거 지금 수상해. 벌써 수상해.
야야, 얘 뭔가 수색해.
언니 지금 거짓말. 언니 이렇게 거짓말 안 하잖아.
내가 모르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너 얘, 너 잘못된 친구일 수도 있어, 얘.
언니 진짜 어, 뭔가 있는 거예요?
근데 얘 같은 블랙 셰프랑 뭔가가 있어야 되는데 너무 채연이 같은데?
난 채연이지.
없어.
뭐야, 나 블랙셰프 친구여야 돼?
어? 아, 모르겠어.
일단 아닌 것 같아. 빨리 다 찾자.
아이즈원 안에 뭐 범인이 있다 막 그런 건가? 아, 내가 보기에는 은비 언니랑 원영이가 혼란을 주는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은비 언니 블랙셰프 뭐 친구 뭐 그런 거 아니야? 뭐 블랙셰프랑 친구가 있어요? 우리 불쌍한 척 하자. 우우, 우우, 저 카메라 주민 들어왔어. 우우, 우우. 제가 사실 블랙셰프의 친구입니다.
진짜요?
아니, 그냥 이런 거 해보고 싶었어.
아.
음.
저 그 노래 제일 좋아해요. 씨엔블루.
외톨이야, 외톨이야. 외톨이야, 외톨이야, 외.
따라다니셨죠?
네. 우리만 모르나?
우리만 몰라요? 어, 그런 거 같은데? 뭐, 뭐지?
어, 무서워. 뭐야?
지금 작가님 왜 자꾸 말 거세요?
왜 안 찾고 자꾸 말하고 계셨어요?
자꾸 우리 계속 저기 쳐다보고 있었어, 너네.
뭐예요, 빨리 얘기해봐요. 뭐예요, 언니?
뭐가?
아, 나 진짜 모르겠네. 아이고.
뭐지?
넌 뭔데?
우리 바보야? 뭐지? 뭔가
우리 못 먹나 보다.
뭐야, 뭐야?
우리만 빼고 다 안 돼.
뭘 알아요?
모르겠어요.
뭘 몰라.
그게 모르겠어.
우리도 몰라.
나 언니를 진짜 이 게임하면서 두 번째 마주치는 거 알아요?
지금 멤버들이 지금 다 뭘, 뭘 하고 있는데 우리는, 우리는 열심히 찾고만 있는데.
진짜 안, 몰라요? 아무것도 그냥?
어, 아무것도 그냥 몰라.
아, 그러니까 퍼즐을 숨기고 있는 사람이 있대.
숨기고 있는 사람이 있다고? 아이즈원 멤버 중에?
그 블랙 셰프랑
깜짝, 너무 깜짝
아, 그거 아닌가? 나 휴대폰 없어졌어.
그거 그냥 잃어버린 거 아니야, 그거?
아니, 아까 은비 언니가 나 주머니 이렇게 했어.
그래서 아까 핸드폰 본 건가?
설마. 근데 왜 핸드폰을.
그, 그거 그 경찰서 가야 돼.
난 은비 언니 되게 의심스러운데, 그러면?
근데 은비 언니가 이것저것 우리한테 많이 보여줬어.
그러니까 일부러. 자꾸 믿음을 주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그 원영이랑 은비 언니 한번 같이.
응. 그러니까 자기를 의심하면 우리를 의심해. 우리를 의심해?
나도 의심했어.
근데 그 언니는 다 의심했어요. 여태까지 다.
저기 뭐야? 뭐야, 왜 모여 있어? 무슨 작당 모의 하는 거야?
야, 용철이 맞았어.
방금 찾았는데 치읓이었어.
아니, 우리는 이제 알았어. 멤버들 중에 뭘 숨기고 있다는 걸 우리 이제 알았어. 우리 이제 삼 분 남았는데 우리 이제 알았어.
아, 어쩐지 그래서 우리가 계속 막 블랙 블랙 이거 얘기했는데.
그래서 내가 말했더니 히토미 갑자기 뒷주머니 만지더니 자기 핸드폰이 없어졌대. <laughs> 진짜 아니야, 둘은.
우리 그래서 지금 의욕을 잃었어. 우리만 모르고 있었대.
은비 언니랑 원영이 아니야?
근데 의심을 하고 싶거든요? 근데 의심하면 우리를 의심해, 바로.
누가?
은비 언니가.
야, 토미야, 언니 진짜 의욕 잃었어.
아, 언니. <laughs>
난 지금 배신감과 지금 나는 뭐 한 거지 현타가 와.
근데 우리도 계속 은변 얘기했었잖아요.
가요, 언니.
미야.
아, 찾았어.
있지? 찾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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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이거 아니야?
어, 어, 찾았다.
이게 들려있는데?
어, 와, 잘했어요, 언니.
언니가 누구야? 언니가 누구야?
이채연.
<laughs>
얼굴이 이쪽에 있었어, 끝에.
크라운, 맞아, 크라운이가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아, 어떡해, 언니. 이거 게임이니까 게임이야.